지난 삼월 이십육일 인천 에스에스지전이 끝난 후 만난 김민우는 미소를 띤 채 지난 시간을 회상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 계속 부진하던 그는 그해 유월 오른쪽 어깨 삼각근 부위 파열로 전열에서 이탈한 뒤 복구하지 못했다. 약 삼백 일 만에 일군 마운드에 올라 오 이닝 무실점 호투로 팀의 완승을 이끌었다. 김민우는 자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은 것 같아 기뻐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에 열두 경기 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칠로 부진했던 기록을 만회하고 싶어했다. 이천이십사 시즌을 준비하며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했고 미국에 있는 드라이브라인 baseball 센터에서 훈련도 진행했다. 이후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마지막 선발 자리를 차지했다. 담 증세로 한 차례 로테이션을 걸은 그는 사월 칠일 고척 키움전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며 기대를 높였다. 그러나 사월 십삼일 대전 기아전에서 시즌 세 번째 등판 도중 일 회 공 네 개를 던진 후 팔꿈치 통증을 느껴 스스로 마운드를 내려왔다. 결국 그는 토미존 수술을 받으며 긴 재활의 길에 들어섰다. 김민우는 한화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하던 암흑기의 마운드를 가장 오랫동안 지킨 투수다. 그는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이 점 이 이닝, 이천이십일 년에 백오십오 점 일 이닝, 이천이십이 년에 백육십삼 이닝을 던졌다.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규정 이닝을 채우며 데뷔 첫 두 자릿수 승수, 십사 승 십 패를 기록하며 에이스 역할을 했다. 하지만 최근 이 년간은 부상으로 인해 페넌트레이스를 완주하지 못했다. 반등에 성공할 것처럼 보였던 그의 조기 이탈은 가을야구를 꿈꾸던 한화의 큰 아쉬움으로 남았다. 올해도 한화의 약점은 선발진이었다. 선발 투수가 책임진 이닝은 육백칠십오 이닝으로 리그에서 가장 적었다. 한화 투수 중에서는 류현진만이 규정 이닝을 채웠다. 이미 이닝 소화 능력을 입증한 김민우가 건재했다면 더 탄탄한 선발진을 갖췄을 가능성이 크다. 한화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더욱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구성했다. 에프에이 계약으로 케이티 출신 사이드암 선발 엄상백을 영입했고 미국과 일본에서 활약했던 코디 폰세를 새 외국인 투수로 데려왔다. 류현진, 폰세, 라이언 와이스, 엄상백, 문동주 등으로 선발진의 틀이 잡혔다. 김민우도 재활을 마친 뒤 다음 시즌 중 복귀할 예정이다.
개막 엔트리에는 포함되지 못하지만 전반기 내 복귀 가능성은 높다. 건강한 김민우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 야구를 목표로 하는 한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대체 선발이 필요하거나 기존 선발진의 체력 조절이 필요한 상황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긴다. 김민우가 기존 선발을 밀어내는 모습도 기대할 수 있다. 내부 경쟁이 치열해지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지옥 같은 재활? 확신 가득한 재기의 길, 힘들지 않게 잘하고 있습니다. 김민우는 올 시즌 특별한 기대를 품고 시작했다. 이천이십일 년 십사 승으로 커리어하이를 기록했던 그는 이천이십이 년 백육십삼 이닝을 소화하며 확고한 선발진으로 자리 잡을 듯 보였다. 그러나 지난해 어깨 부상 등으로 인해 열두 경기 오십일 삼분의 이 이닝, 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칠이라는 기록을 남겼다. 이에 절치부심하며 새 출발을 다짐했다. 자비로 미국 드라이브라인에서 훈련하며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개막 선발 로테이션에 포함된 그는 시즌 첫 경기인 삼월 이십육일 에스에스지전에서 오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되며 기대감을 높였다. 최고 구속은 백사십팔 킬로미터에 달했다. 담 증세로 잠시 휴식을 가졌으나 칠 이닝 삼 실점으로 다시 호투하며 기대를 이어갔다. 그러나 사월 십삼일 대전 기아전에서 투구 도중 팔꿈치 통증을 느꼈고 우측 팔꿈치 굴곡근 염좌 진단을 받았다. 수술과 재활이라는 선택지 앞에서 김민우는 십 년 전 경험했던 수술을 다시 선택했다. 김민우의 이탈로 한화는 선발진 공백을 메우기 위해 노력했으나 건강한 김민우의 부재는 아쉬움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다. 현재 재활에 돌입한 그는 일본 미야자키에서 진행 중인 한화 마무리 캠프에 참가해 몸을 만들고 있다. 김민우는 내 성적도 중요하지만 내가 잘하면 팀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팀의 보탬이 되지 못해 마음이 무겁다고 밝혔다. 아쉬움은 남았지만 미련은 없었다. 그는 부상 순간 속상했지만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운명으로 받아들였다. 아쉽긴 했지만 받아들이기로 했다고 말했다. 재활 과정이 지옥처럼 느껴질 수 있음에도 김민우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몸을 만들고 있다. 그래도 즐겁다. 미국에서 많은 자극을 받았고 자신감도 생겼다. 믿는 구석이 있으니 재활 시간이 힘들지 않고 오히려 즐겁게 느껴진다. 다쳤다고 해서 배운 것이 사라지지 않는다. 몸에 감각이 남아있고 복구하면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믿는다고 전했다. 복귀 시점은 유월로 예상된다. 김민우는 지금은 공을 던질 단계는 아니지만 트레이닝 코치와 상의하며 훈련을 잘하고 있다.
계획대로 하면 복귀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고 했다. 많은 선수들이 부상 후 재활 과정에서의 통증을 두려워하지만 한 차례 재활을 경험한 김민우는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고 밝혔다. 그는 모든 투수는 어느 정도 통증을 안고 있다. 통증이 두렵지 않다. 아프더라도 되돌아갈 길은 없다. 정해진 스케줄대로 재활을 이어가겠다고 강조했다. KBO리그 투수 엄상백 케이티 위즈를 떠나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었다. 한화는 팔 일 후에 투수 엄상백을 영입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계약 조건은 사 년 최대 칠십팔억 원으로 계약금 삼십사억 원, 연봉 총액 삼십이억 오천만 원, 옵션 십일억 오천만 원이 포함된다. 한화는 엄상백이 뛰어난 구위와 제구력, 그리고 안정된 체력을 바탕으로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맡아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엄상백의 합류로 한화의 선발 투수진은 더욱 두터워졌다. 현재 한화는 국내 에이스 류현진, 신인왕 문동주, 그리고 김민우를 보유하며 강력한 선발진을 구성할 수 있는 토대를 갖췄다. 특히 내년 신축구장 개장을 앞두고 더욱 탄탄한 선발 마운드가 완성됐다. 지난 시즌 초반 한화의 선발진은 기대를 모았다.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서 복귀하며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할 가능성을 높였다. 외국인 투수 펠릭스 페냐와 리카르도 산체스, 그리고 문동주와 김민우, 전체 일 순위 신인 황준서가 로테이션에 합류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시즌이 진행되며 부상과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류현진만이 끝까지 선발진을 책임지며 스물여덟 경기에서 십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칠을 기록했다. 한화는 더 나은 다음 시즌을 위해 확실한 선발 카드가 필요하다고 판단해 에프에이 시장의 최대어인 엄상백 영입을 결정하며 대규모 투자를 진행했다. 문동주와 김민우의 상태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류현진과 함께 선발진을 이끌어줄 선수를 확보했다. 한화의 손혁 단장은 구단 내부적으로 선발진 강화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모아지며 빠르게 영입을 진행했다. 엄상백의 합류는 기존 선발진과의 시너지를 이끌어내며 젊은 선발 자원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엄상백은 덕수고 출신으로 이천십오 년 일 차 지명을 받아 케이티에 입단했다. KBO 리그에서 아홉 시즌 동안 삼백오 경기에서 칠백육십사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사십오 승 사십사 패, 이십팔 홀드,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사 점 팔일을 기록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서른세 경기에서 십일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승률왕에 올랐고 지난해 에프에이를 앞둔 시즌에는 스물아홉 경기에서 백오십육 삼분의 일 이닝, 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팔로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했다. 사이드암 유형의 투수인 엄상백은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구사하며 이제 한화 선발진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 그는 좋은 조건을 제시해준 한화 이글스 구단에 감사드린다. 내년부터 신축구장에서 뛰게 되는 것도 새롭다. 한화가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또한 일 년간 건강하게 풀타임으로 뛰는 것이 개인 목표다. 그렇게 하면 성적은 따라올 것이다. 하지만 개인 목표보다 한화의 가을야구 진출이 가장 중요하며 최종 목표는 우승이라고 포부를 밝혔다.